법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는 소식이 조금 전 들어왔습니다. 이제 앞으로 윤 전 대통령은 정식 구치소 입소 절차를 거쳐서 수용이 되게 되고요. 최대 20일간 구속 상태로 특검팀의 조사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. 머그샷 등의 촬영이 또 진행이 될 예정이고 수용 번호도 부여받을 예정입니다.
예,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럼 이제부터는 구속 상태로 특검 수사 내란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. 서울구치소에서 구속된 상태로 내란 재판을 받아야 하고 특검 수사 이제 3특검이 다 있는데요. 내란 특검에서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오늘 구속이 된 상황에서 또 다른 두 가지 특검에서도 조사를 할 때는 다시 구속된 상태에서 계속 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. 법원이 조금 전입니다. 2시 10분 조금 넘어서 그러니까 어젯밤 9시에 영장 심사가 마무리됐고 5시간 조금 지난 상황에서 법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발부를 했습니다.